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레인보우 쿠커인데요. 얘는 보면 그냥 바로 막 요리하고 싶어지는 <laughs> 그런 레인보우 쿠커입니다. 영양가 높은 요리와 건강한 요리를 할 수 있는 레인보우 쿠커인데요. 그 중에서도 가장 사이즈가 넉넉한 팔 점 오 리터입니다. 브레이저 팔 점 오 리터를 할인과 동시에 증정도 해드리니 정말 큰 프로모션이거든요. 어, 정가가 구십칠만 원인 브레이저 팬을 삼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육십삼만 오백 원, 거기에 멤버 십 퍼센트 추가 할인하면 오십육만 칠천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. 이렇게 할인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옆에 또 선물도 드려요. Ultimate mixing bowl 다섯 개 세트 이십육만 천 원짜리를 증정해 드립니다. 이십육만 천 원짜리를 선물로 드리면 정말 그것만도 큰데 거기다 또 삼십오 퍼센트 할인하면 가격이 정말 너무너무 요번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어, 브레이저 팬 이렇게 보시면 깊이감도 좀 있고 또 넓이도 넓고 그래서 넉넉하게 요리하시기 정말 좋은 브레이저예요. 여기 또 보시면 얘는 통 칠중이라 이 이음새가 하나도 없죠. 통 칠중으로 돼 있어서 정말 영양가 있는 요리, 저수, 저유 요리를 할 수 있는 브레이저 팬입니다. 그리고 제가 Ultimate mixing bowl은 제가 삼 점 오 리터만 지금 일단 갖고 나왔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얘는 조금 신기하게 생겼죠. 볼 뚜껑이 요 볼 실이 하나가, 커버가 하나가 더 있는데요. 얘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딱 커버가 딱 열리는 이렇게 이게, 이게 뭘까요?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어, 요거를 빼고 올려 놓으셔서 강판도 가르시고 또 계란 노른자 분리기 분리도 하실 수 있고 또 요거는 착즙기, 레몬 짜기 뭐 이런 착즙 같은 것도 할 수 있는 그런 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. 그리고 요걸 딱 보시면 요거는 미니 쿠킹 틀인데요. 여기 또 계량컵처럼 계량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뭐 소스나 뭐 담아 놓으시고 남았다 그러면 이거를 요 뚜껑에다가 딱 닫으셔서 넣어 놓으셨다가 또 따르실 수도 있게 이렇게 나와 있는 진짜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진짜 그야말로 ultimate bowl입니다. 또 이렇게 보시면요. 여기 이렇게 홈이 있죠. 그래서 또 안에 재료를 넣으시고 따르실 때 그냥 이렇게 따르시면 바깥으로 흐르지도 않고 그냥 세척하시기도 좋은 그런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이런 ultimate mixing bowl 이십육만 천 원짜리를 선물로 드리니까 이 기회에 아, 내가 레인보우 쿠커 하나 구매해야지 생각하셨던 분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타파 제품을 쓰시면서 멤버 가입을 하시면요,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드리는 그런 혜택이 있는데요. 또 그 혜택뿐만 아니다, 그 달에 특별 구매 혜택이 있어요. 매달 매달 특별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는데요. 어, 멤버 가입하시고 삼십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요번 달에는 어, 정말 제가 좋아하는 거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요. 피콜로 볼 세트 이렇게 다섯 개, 색상도 이쁘고 크기도 딱 좋고 사용하기 좋은 피콜로 볼을 정가 삼만 원인데 특별한 가격으로 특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저한테 문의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